자, 이거 한번 볼까요? 얼마나 쉬운지를. 자, 1억 7,800을 쓴 유판근이가 돈을 내게 되면 당연히 법원에다가 돈을 내는 거야. 잔금을. 맞죠? 잔금을 내요. 잔금을 내면 그 돈이 얼마야? 1억 6,780만 원이야. 그걸 내면 은행은 요 순서대로 돈을 나눠주는 거야. 날짜가 빠른 거. 이게 날짜가 빠르죠? 이게 빠르지. 그 다음 이거죠. 이건 자기 거라는 뜻이니까 권리라고 볼 수가 없어. 여기서부터 권리인데 근저당 있어. 이렇게 빨라. 빨리 사람 돈 주는 거야. 억울하게도 2억 5,200을 받아야 되죠. 근데 돈이 없으니까 1억 6,700밖에 못 줘. 그냥 그거 받고 오케이야. 더 달라고 못 하는 거야. 우리 낙찰자는 그냥 이 물건만 받아오면 되고 이 사람은 이것만 받아가면 되는 거야. 얼마? 1억 6,789만 9천 원. 그러면 모든 건 다 깨끗하게 어떻게 돼? 지워지는 거야. 이게 권리야. 이 권리가 어려워요? 어렵다고 생각하셔요. 이 쉬운 권리를 왜 수십 시간 강의를 하냐고. 이게 돈을 받아가면 받아간 사람부터 나머지 사람들 다 깨끗이 지워지는 거야. 말쏘라고 그러지, 말쏘. 1분이면 끝날 강의를 왜 이렇게 어렵게 하냐고. 나 이거 갖다 줘서 빨리 쉽게 해주는 거야, 지금. 자, 예외가 있어서 그래. 예외 때문에 그래. 2%의 예외. 100건에 2건의 예외가 있어요. 뭐냐면 여기 근저당이라는 놈이 나왔는데 근저당하고 사촌들이 있어. 저당이라는 말 들어봤죠? 똑같은 말이야 이거. 의미가 전혀 똑같아. 저당, 근저당. 압류, 가압류. 이게 제일 많이 나오는 말이야. 이게 98%가 나오는 거야. 그게 나올 때만 내 말이 통하는 거야. 내 말이 맞는 거야. 맨 앞순서에 저당, 근저당, 압류, 가압류가 나올 때만 지금 하는 내 말이 맞다 이 말이야. 처음 듣는 말, 가처분이 이후에 더 나왔어. 빠른 게. 그런 게 있다는 얘기야. 뭐 다른 거 지상권이 앞에 나오거나 가처분이 나오거나 뭐 가등기가 나오거나 제일 흔한 거 세 가지입니다. 그 나올 때가 있다는 거야. 이 몇 프로? 2%가 있다는 거야. 그럼 그거 뭐 깨는 법을 뭐 배워준다? 배우지 마세요. 자기도 못 깨. 강사도 못 깬다고. 아주 우연하게 깰 수 있는 게 있지만 그건 2%에서 또 0.02%야. 앞으로 여러분 어떻게? 근저당, 저당, 압류, 가압류보다 먼저 나온 게 뭐가 있으면 하지 마라. 안 해도 98%가 남아있잖아. 그럼 자기가 깰 수 있다고? 못 깨. 나한테 와서 물어봐도 나도 못 깨. 33년을 내가 경매했는데.
그거 가지고 막 떠드는 거야, 강사들이. 하루 종일 떠들어, 하루 종일. 시끄러워 죽겠어, 난. 난 한 번밖에 강의 못 하잖아요. 학원에서. 시간이 너무 없어. 돈 벌기 바쁜데 그 언제 강의해. 한 시간에 100만 원을 줘도 난 못해요. 우리 학원 아니면. 근데 그 사람들 100만 원씩 받아요, 한 시간에. 그러니까 돈 벌어봐야 돼. 돈 못 벌어봤으니까 권리밖에 할 얘기가 없어요. 사실 나보고 내가 돈 못 벌어봤다면 나도 강의 시간에 나와서 책 두 권 종일 얘기할 것 같아. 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은. 절대로. 여러분은 살아있는 경매를 해야 될 것이다. 우리 그런 걸 제목에서 썼지만 실전경매라고 하죠. 돈 버는 경매죠. 돈 버는 경매. 실전경매를 해야 됩니다. 다른 말로 하면 돈 버는 경매예요. 이건 뭐라고? 물건의 가치를 연구하는 경매. 아까 같이 내가 이렇게 된 걸 사서 수천 배를 벌었던 거랑 같은 얘기입니다. 내가 정말 그 얘기하니까 잊질 못하시는가 봐. 22쪽 한번 펴보실래요? 22쪽. 22쪽에 보면, 이 책 실전경매 22쪽에 보면 맨 상단 오른쪽에 보시면 감정가가 5,600만 원 맞죠? 5,660입니다. 감정가가. 그죠? 그 다음에 낙찰가가 얼마예요? 5억 3,700. 10배 돼요? 안 돼요? 되죠? 그리고 이름이 뭐라고 써 있어요? 낙찰자가 심완보의 3명. 이게 아주 역사적인 날이에요. 이런 연구반에 처음 연구반을 모집했어. 학원 시작한 지 2년 후에 연구반이 시작됐어요. 그때 들어온 연구반이 3분이었어. 3분. 그 3분을 모시고 내가 모범적인 투자를 한번 해본 거예요. 이게 걸려드는 거잖아요. 그 후에는 난 계속 학생들하고만 투자를 합니다. 혼자는 안 해요. 그래가지고 두 달 만에, 즉 1월 8일 날, 내가 날짜를 잊어먹지 않습니다. 1월 8일 날 내가 63억을 받은 거예요. 이거 가지고. 근데 내가 투자한 돈이 왜 142만 원이냐? 5,660만 원인가? 5,660만 원에 그 10% 내는 거잖아요. 10%. 그러니까 566만 원을 내는 거잖아. 넷이 나눠서 냈어요. 나하고 우리 회원들하고. 근데 내가 142만 원을 냈던 기억으로 나거든요. 내가 낸 돈은 그거야. 근데 잔금은 안 냈죠? 왜 안 내? 그쪽 이거 개발을 회사에서 봐서 잔금도 자기가 다 내주는 바람에 난 낼 시간이 없었으니까 투자된 돈은 142만 원밖에 없었죠. 그래서 그때 <clears throat> 1인당 최고 많이 주게 3천만 원이래, 지네가. 땅 보상할 때. 더 많이 안 받았어요. 3천만 원만 딱 받았어요, 평당. 그게 214평이었거든요. 3천만 원 곱하기 214평. 또 딱 받은 거예요. 더 달라는 말 한마디 안 했습니다. 그대로 네가 제일 많이 준 돈에 그만큼만 갖고 와라. 그래서 받았어요. 그게 흥정이 한 달 반 걸렸죠. 그래도. 이렇게 땅이 길어요. 여기 보면 23쪽에 보면 맨 밑에 있는 땅 있잖아요. 이렇게 맨 밑에 있는 긴 땅. 아주 좁은 거 있어, 거기서. 이 좁은 땅이 자꾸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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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이렇게. 예? 막 이렇게 돌고 돌고 가죠. 이렇게. 이게 뭐였냐면 옛날 또랑이었어. 또랑. 또랑을 내가 산 거야. 이것도 물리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과연 <clears throat> 이 땅이 이런 땅이 좋은 것인지 이런 땅이 좋은 것인지. 이 땅은 다른 땅들을 얼마나 많이 간섭하고 있습니까? 그렇죠? 한번 생각해 봄직한 거예요. 우연히 된 게 아니에요. 단순하게 볼 땐 이 땅이 내 땅, 내 땅, 잠깐만 내 땅, 내 땅 하니까 이거가 좋아 보이지만 이 땅들이 더 많은 땅을 간섭하고 있다는 생각을 해봐야 필요가 있죠. 또 학생이, 우리 회원이 또 그래요. 원장님, 많이 쓴 건 좋긴 좋은데요. 왜 이렇게 많이 썼어요? 12명 붙었습니다. 이건 무슨 말이야? 눈치는 다 챘다는 거야, 사람들이. 감은 잡았어. 경매 한 10년쯤 한 사람들은 느낌은 왔어. 왔지만 지 신념을 지가 다 믿질 못했지. 근데 난 단순해. 단순한 사람이라 내 감이 만약에 틀렸다면 난 560만 원 포기하면 돼. 막말로. 응? 포기하면 되잖아. 내가 투자한 건 560이야. 그리고 수십억을 바라고 있는 거야. 그 560만 원 정도 포기 못하나? 하면 되지. 내가 틀렸다고 생각하면 포기지. 보증금 뛰는 거지. 쓸데없는 배짱이 또 제가 이렇게 있습니다.